그렇지. 요 앞부분, 요 앞부분. 그렇지. 앞에, 앞에. 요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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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이렇게 해봐.
우리 수현이가 엄마 아빠를 도와 설거지를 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첫날이구먼. 이거 다 했어요, 이거.
어버이날 기념으로 진짜로?
어버이날 기념 이거 다 했어.
와.
그치, 좋아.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한 번만. 이게 좀 어려워. 이거 아빠도 좀 어려운데, 요. 그것도 아까 날 조심해서 살살. 해봐. 응. 그치, 오케이. 그 다음 또 어떻게 해야겠어? 날, 그렇지, 펴서 쫙 펴. 그렇지, 쫙 펴고, 그렇지, 살살. 날 비면 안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야, 우리 수현이 나중에 1등 신랑감 되겠네. 이런 거 잘해줘야 돼.
유은이랑 잘 뭐라 그럴까? 유은이한테? 유은아, 나 이 정도야 할까? 유은이는 어때, 유은이? 좋아? 아니야? 서윤이는? 응. 끝! 와, 역사적인 2024년 5월 7일이냐 6일이냐 어버이날 기념해서 도현이와 수현이가 설거지.
6일.
여기 봐봐, 영상 봐봐. 세수하지 말고 저기 봐, 여기 영상 봐, 저기 봐봐. 뿌이.